종식 가능성은 지금 현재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기가 뭐 할 수 있을 것처럼 이야기했다. 아무것도 못 하겠다는 거죠. 피트 헥세스 넥타이가 저거 러시아 국기예요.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계속 지원해주는 것은 거의 끊겠다는 상징을 좀 하고 나온 거예요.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고마워하지도 않아요. 야, 북한이 참전했으니까 너도 참전해야 된다 해서 뭐 이런 소리 하고 있거든요. 세계가 운영되는 걸 아무것도 몰라요. 대리전에 끌려 들어가지고 자기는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이미 돈을 너무 많이 써버렸거든요.
트럼프가 푸틴과 두 번째 회담을 예고했습니다. 전쟁 종식 논의를 한다고 하는데 종식될 가능성이 어느 정도라고 보시나요?
휴전 가능성, 종식 가능성, 표현은 좀 잘못했는데 종식 가능성은 지금 현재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밴스 부통령이 직전에 한 이야기가 양측 모두 평화적 합의를 원치 않는다. 그리고 어, 미국이 계속 노력할 거지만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단순히 지금 딜을 할 수 있는 지점이 아직 안 왔다. 해결은 가능하지만 많은 작업이 필요하다. 그리고 트럼프 정부의 구성원들에게 이때까지 인내심을 시험했다. 그리고 제재를 해가지고 제재를 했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 채 미국 경제에 막대한 피해를 줄 수 있으므로 제재가 최선의 도구는 아니라고 믿는다. 저 말은 무슨 말인가 하니까 다 손들었다는 거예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트럼프가 일월달 취임해가 했던 이야기들을 전부 자기가 뭐 할 수 있을 것처럼 이야기했다. 아무것도 못 하겠다는 거죠. 이야기했다는 거고, 이걸 저런 이야기를 왜 하는 거니까 저런 이야기를 계속 하면은 미국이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가 전쟁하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잖아요. 저렇게 계속 하면서 뭘 하는 거예요? 미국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유럽이 이제 대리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교묘하게 이제 빠진 거예요. 새벽에, 우리 시간은 새벽에 저거 보십시오. 저기에 트럼프하고 만나는 젤렌스키하고 회담한 그 백악관 회담 장소에 지금 이 전쟁부 장관, 과거 국방부 장관이죠. 피트 헥세스 넥타이를 보십시오. 넥타이가 저거 러시아 국기예요. 그러니까 이걸 맞추고 나온 거예요. 요, 이 사람이 젤렌스키 바로, 바로 옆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맞은편에. 어느 정도 이제 정리를 한 거예요. 지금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계속 지원해 주는 것은 거의 끊겠다는 상징을 좀 하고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미국과 러시아를 간에 하겠다 이런 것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정리가 쉽게 되지는 않죠. 그렇지만은 여러 가지를 가지고 하고 있고, 특히 이제 토마호크 가지고 막 운을 띄웠다가 동영상 잠깐 봤지만은 젤렌스키는 막 그 신나가지고 막 했는데 <laughs> 이거 와가지고 보니까 아니구나 이렇게 되는 뭐 그런 교묘한 게 들어가고 있는 것은 하루아침에 해결되지 않으니까 여러 가지를 이제 나름대로 이제 우크라이나도 좀 피곤하게 이렇게 만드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러시아가 서방과의 관계 단절 이후 신동방 정책으로 한국과 손잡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과 러시아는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까요?
한국과 러시아는 경제적으로 우선 봐야 되지 않습니까? 경제적으로 보완관계입니다. 러시아는 에너지 생산국이고 우리는 소비국이고, 러시아는 특히 민간 쪽에 특히 소비 산업이나 이런 게 좀 약하니까 우리가 이제 팔 수가 있죠. 우리가 뭘 만들어서. 그러니까 서로가 보완관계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외교적으로 어떤 장애물이 없이 그냥 러시아하고 한국 두 나라만 있다 치면 서로 손잡고 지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블락에 속해 있고 미국하고 친하기도 하고 유럽하고 친하기도 한데 유럽하고 러시아하고 좀 원수가 돼 있고 미국은 전쟁에서 빠지려고 하고 있고 외교적으로 복잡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지만 그런 제약 조건이 없다면은 굉장히 친하게 지내야지 좋은 나라거든요. 경제는 무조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크라이나에 지원해주는 걸 빌미로 해가지고 푸틴이 러시아, 북한하고 친하게 됐지 않습니까? 그래 가가지고 뭐 사람들도 좀 참전해가지고 사람들도 좀 죽고 해가지고 뭐 이런저런 일이 있었는데, 어쨌든 이제 북한, 북한이 우리한테 위협이기 때문에 러시아하고 친하면은 하나의 그 보험을 드는 거 비슷해요. 약간은. 만약에 이제 미국하고 관계가 있으니까 미국 관계 생각하면 더 고차원의 복잡한 방정식을 풀어야 되지만은 현재 그 관계를 우리가 제외하고 당장 러시아만 보면은 러시아하고 친해지면은 어, 우리가 중국이 혹시 위협이 될 수도 있잖아요. 미래에. 우리가 중국하고 경제 의존도가 높아서 전쟁할 일은 없지만은 중국이 계속 압박하고 제국주의적은 아니지만 강압적으로 뭘 하는 나라다 보니까 우리는 중국에 대해서 그 압박을 느끼죠. 뭐 중국이 최근에 어디 어느 나라 침략하고 이런 것은 없었지만은 그래도 중국은 본래 우리가 엄청 신뢰하는 나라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우리가 중국이 패권을 휘두른데 우리가 별로 가까이 있는 나라가 좋을 건 없죠. 그런데 어쨌든 러시아하고 친하면은 중국에 그게 또 좀 도움이 되고요. 당장 북한이 그동안에 아무것도 아닌 나라였다가 최근에 군대 몇 명 보내가지고 갑자기 막, 어, 뒷배가 푸틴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중국 전승제 행사할 때 뭐 시진핑하고 <laughs> 같이 걷잖아요. 최고 건물이에요. 그것도 보면은 북한보다 훨씬 큰 나라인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보다 그 자리에서는 더 높잖아요. 물론 우리는 총리를 보냈죠. 총리를 보내기는 했지만은 대통령이 안 갔긴 했지만 그렇죠. 그래서 일단 한러 관계는 보완 관계이기 때문에 당연히 복원하는 게 중요하다. 복원하는 게 중요한데 이때까지 스탠스도 있고 미국하고 관계도 있고 하니까 수위는 조절해야 되겠지만은 복원해야 되고, 저는 오래전부터 브릭스에도 가입을 해야 된다. 가입을 하기 힘들면 가입을 추진도 해야 된다. 물밑에서라도 해야 된다. 왜냐니까 이게 지금 대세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옛날 생각하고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되고, 미국이 우리한테 막 통상 압박을 하고 할 때는 우리가 그런 것도 하나의 카드가 될 수 있다. 이런 정도로 한국과 어, 러시아 관계는 시너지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뿐만 아니고 안보에도 도움되는데, 단지 이제 우리가 외교 다른 데서 좀 손해를 볼 수 있죠. 그렇지만 수위를 조절해야 되고, 일본도 러시아하고 전쟁했던 나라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도 북방 영토 가지고 분쟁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러시아하고 말은 그래도 실제로는 친해요. 실제로는 뭔가를 열어놓고 해요. 아베, 고인이 되신 아베 수상의 부인이 얼마 전에 러시아 방문해 푸틴도 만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째 보면은 그 정치적인 관계를 계속 유지를 하고 어떤 맥을 살려놓는 거죠. 현직 정치인은 무슨 이야기를 하더라도 어쨌든 어, 깊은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거죠. 네, 우리가 미국 눈치 보고 있다는 걸 러시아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우리가 뭐, 어, 미국한테 뭐 이렇게 대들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어, 이, 그, 물 트는 게 좋아요. 우리가 지금 다극화 시대에 대비를 해야 되는데 너무 그거 오랫동안 무시하면 안 되고, 그리고 이 러우전도 실체가 이제 밝혀졌기 때문에 무슨 민주주의 우크라이나를 독재자 그리고 공산주의 비슷한 뭐 러시아가 뭐 구소련의 영광을 위해서 침범했다 이런 거의 서방이 만든 내러티브에 속지 말고, 실제로는 서방이 계속 러시아를 구십 년대로 되돌리기 위해서 했던 전쟁인데 우리가 서방 편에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말을 들었는데, 지금은 우리는 서방하고 전혀 관, 그 유럽하고 전혀 관계도 없잖아요. 우리가 나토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는 독립적인 목소리를 당연히 내야 돼. 그 정도도 못 내면은 국가, 자주적인 국가가 아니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야 돼. 어느 날 갑자기 할 수도 없지만, 그게 유럽에서도 헝가리 같은 나라는 이유에 속해 있으면서도 이유가 잘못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 물론 그래서 거기 왕따를 당하죠. 근데 우리가 뭐 헝가리처럼 그렇게 안 해도 바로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 이미 다 밝혀진 사실인데 언론이나 이런 데서도 이제 체세를 전환하고 있는데
러우전쟁 구도 속에서 한국이 러시아와의 관계에서 어떤 전략적 접근을 취해야 가장 큰 국익을 얻을 수 있을까요?
어느 정도 설명했는데요. 어쨌든 관계를 복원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미 형성한 어떤 그 사-, 상호 보완적인 관계, 그래서 서로 도울 수 있고 서로 보완적인 거 빨리 복원해가 하고, 좀 골치 아프고 힘든 것은 서서히 하자 해서 뭐라도 빨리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도 우리가 관계가 너무 악화되면은 나중에 전쟁 끝나고 나서 뭘 회복하기 힘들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어, 그, 그동안 그래도 뭐 포탄은 좀 미국을 통해서 우회 제공했지만은 뭐 그게 엄청나게 러시아에 해갈 것은 제공하지 않았잖아요. 물론 폴란드에 수출하고 했지만 폴란드하고 지금 전쟁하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뭐 그런 것들은 전혀 문제가 안 되니까 이때까지 그렇게 해코지한 것도 없고 하니까 일단 지금 우리 철수하고 놓은 기업들 빨리 들어가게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업들 있는 거 뭐 옛날에 하던 사업들도 연장해서 할 수 있는 건 하고 뭔가 빨리 해야 돼요. 실질적으로 해야 되고 한 다음에 굉장히 외교적으로나 뭐 골치 아픈 것들은 서서히 하자 그러고 그런 식으로 실무적으로 가고, 그래서 우리가 국익을 추구하는 것은 가장 모든 나라가 자기 국익을 추구하는 것. 미국의 외교 정책이 그래요. 루비오 국무장관이 각자가 자기 국익을 최대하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 괜히 블락의 이념이나 이런 거 추구하지 말고 헛거니까 다 실, 어느 누구가 실익을 취하기 위해서 만든 허구니까 거기 쫓아가지 말고 우리 실익을 추구하면은 그 각자가 실익을 추구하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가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과거를 지금 새 정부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니까 단절하기 되게 좋거든요. 지금 이 타이밍을 가지고 적당하게 하고 뭐 이번에 아펙 이런 거 하면서 그 외교 무대니까 거기서 상당히 조정할 거 조정하고 이렇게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러우전쟁 이후 한국과 우크라이나가 손잡을 가능성은 어느 정도라고 보시나요?
지금 정책을 계속 유지하면 우리가 우크라이나 그래 지원해 줬기 때문에 관계는 지속되지만은 별로 바람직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고마워하지도 않아요. 우크라이나는 뭐 큰 나라에서 돈 많이 받다 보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왜 제대로 안 해주느냐고 막 잔소리하고 지적하고 뭐 야 북한이 참전했으니까 너도 참전해야 된다 해서 뭐 이런 소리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세계가 운영되는 걸 아무것도 몰라요. 그런 식으로 하고 우크라이나는 국가가 소멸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국 우크라이나 관계에 뭐 그다지 기대를 걸 필요도 없고요. 옛날에 뭐 우리가 우크라이나가 뭐 전후 복구를 하면 거기 사업을 참여할 거니 이렇게 했는데, 그런데 괜히 기웃거렸다가 너가 돈 내라 해가지고 우리가 돈만 뜯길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별 이익도 안 되는데 앞에서 남고 뒤로 미치는 그런 일을 할 필요가 없고, 냉철하게 보면은 이유하고 나토가 십 년 안에 거의 해체되는 확률이 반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서방에 기대가지고 이렇게 있는 것들이 그렇게 지금 바람직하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물론 우리가 망하는 나라에 망한다고 해서 거기에 발 빼야 될 것은 아니고, 망하든 흥하든 우리는 관계를 계속해야 되는 것이지만은 거기가 앞으로 계속 잘 나갈 거고 우리가 뭐 그쪽에 기대해야 된다 이런 생각은 좀 버려야 됩니다. 우리가 옛날에 명청교체기 때 판단 잘못해가지고 명나라 망하고 이백 년이 지난 다음에도 명나라를 숭, 숭배했어요. 나라는 없어졌는데 그런 어리석은 짓은 하지 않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냉철하게 지금은 국제 정치는 완전히 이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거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구호를 내는 것은 그냥 명분을 거는 거예요. 이념은 전혀 통하지 않고 우리가 이념 따라 했던 게 있지 않습니까? 베트남 전쟁 참전했던 게 그때 도미노 이론 때문에 참전했거든요. 우리가 공산화 될까 겁나서 했는데 어, 지나가고 나서 그걸 참전을 주도했던 미국의 국방장관이 로버트 맥나마라인데 이 사람이 자기 죽기 전에 베트남에 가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해보니까 아니 그 이제 미국하고 베트남 관계가 좋아진 다음에 가서 물어보니까 아니 그 공산 이런 거 전혀 관계없이 자기 민족 장래를 위해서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독립투쟁 한 거거든요. 그 남은 나라 독립투쟁했는데 들어가가지고 공산화라 그러면서 그 전쟁하다가 미국 자체가 사실상 망했어요. 그거 때문에 금태환제를 없애고 바뀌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된 첫 번째 잘못된 씨앗이거든요. 그런 정도로 이념이라는 게 허황방랑한 겁니다. 이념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없어요. 이념은 그냥 앞에 간판이고 실제로는 다 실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끼리 할 때 우리가 우리 헌법이나 우리 민족의 어떤 가치에 맞는 그런 의미 있는 일을 해야 되겠죠. 인도적 지원이라든지 어디가 인권 탄압이 일어나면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뭐 우리가 가치가 맞는 나라하고는 가까워지는 게 당연하죠. 그런 것들은 해야 되지만 지나친 이념은 좋지 않다. 지금 블락이 돼가지고 싸우는 유럽을 보세요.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습니까? 지금 자기네들 잘못해가지고 이끌어졌는데 그것도 사실 유럽이 한 게 아니고 미국이 시작한 거예요. 바이든 정부 때. 그래가지고 시작한 대리전에 끌려 들어가지고 자기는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왜 못 빠져나옵니까? 이미 돈을 너무 많이 써버렸거든요. 비투성인 나라들이 돈을 거기에 다 썼으니까 이제 갈 수 있으면 있을수록 망하는데 정치인 입장에서는 자기가 돈 쓰자 했는데 자기가 책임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국민들한테 그 책임을 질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 정치 집단으로서 파멸에 해당되니까. 실제로 마크론 대통령 지지율이 십오 퍼센트 이하입니다. 메르츠 그 독일 총리는, 프레드릭 메르츠 총리는 이번 초에 집권할 때 그때 다른 당하고 연정해가지고 합쳐가지고 지지율이 이십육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를 얻기 위해서 막 연정을 했죠. 그때 이 등을 했던 일 당으로서 연정하지, 연합하지 않고 했던 일 당 에이에프디인데 에이에프디는 그때 당시에 이십 퍼센트를 얻었어요. 그러니까 합쳐서는 이 등이지만 단독으로 일 등 했는데 지금은 혼자서도 그걸 훨씬 넘어가요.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지지를 얻거든요. 그런데 나치라고 이렇게 분류를 해가지고 뭐 이렇게 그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마크롱도 르팽을 막 극우로 이렇게 해가지고, 르팽이 극우가 아니고 중도좌파예요. <laughs> 근데 그 극우로 몰아가지고 다시 대통령 못하게 만들었고, 그렇게 막 말도 안 되는 짓 하고, 특히 영국 같은 데는 그냥 시위하면 막 잡아갑니다. 그런데도 얼마 전에 백만 명 넘어서 모였잖아요. 끌어올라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는 수준이 됐는데도 이 지도자들은 자기가 생사가 걸린 문제니까 탄압을 하는 거예요. 그 결국 어떻게 됐으면 지금 하는 게 그 이십팔 년에서 이십칠 년에서 삼십 년 사이에 독일은 러시아하고 전쟁한다고 생각하는 게구나. 처음에는 삼십오 년까지 갔다가 시간을 당겼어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빨리 망하고 있거든요. 이십육 년, 칠 년 이때가 망할 거니까. 그러니까 유럽은 빨리 안 망하도록 어쨌든 살려놨다가 자기네들이 이제 막 그 군비 생산해가지고 전쟁할 때 되면 전쟁을 하려고 그런 거예요. 거의 핵무기 가진 나라한테 덤비면 <laughs> 죽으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 왜 그런 모순된 짓을 하겠어요? 자기네들이 지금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국민이 죽건 말건 관심이 없어요. 결국은 가장 시위를 많이 한 사람들이 젊은 남성이거든요. 젊은 남성은 일자리를 얻어야 되는데 시-, 실업이 많으니까 일자리도 못 얻고, 그 사회 불만 세력이고 가장 불만 세력들을 군대에 보내가 죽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지금 한 나라가 아니고 여러 나라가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유나 나토가 이게 얼마 안 갔다는 게 뻔히 보여요. 그러니까 프랑스 혁명 같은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물론 현대사회는 굉장히 잘 통제돼 가지고 그걸 잘 막고는 있지만은 그런 식으로 나라가 피폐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우리는 그, 거기서 벗어나야죠. 실, 실제로 추구하면 됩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복잡한 이야기를 많이 말씀드렸는데 혹시 이런 이야기가 다른 분들한테도 들은 이야기 같으면 제가 뭐 그냥, 어, 쓸데없는 <laughs> 이야기를 더 한 것이고, 혹시 못 들은 것 같으면 여러분들한테 생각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